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어, 폭탄 칼로리 떡볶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재료론 밑에 적혀 있고요. 재료는 이제 폭탄 떡볶이 재료는 이제 순대, 어, 그다음에 후랑크, 어, 그다음에 만두, 쌀떡, 오뎅, 달걀, 어, 양파 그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갑바 센세님께서 열 개 별풍선 소중한 팬가입 감사합니다. 갑바 센세님 고맙습니다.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을 켜주시고, 음, 음료는 데미소다. 아, 캠 왜 이래요? 어, 캠이 왜요? 캠이 문제가 있나요? 캠이 왜요? 요 아이들 너무 비비지 마시고 그냥 떡볶이 국물 살짝살짝만 묻혀서. 이마가 노래 보인다고? 아, 옛날 버전으로 다시 바꿀게요. 그럼 내일부터. 떡볶이 국물 또 살살 이렇게 묻혀서 너무 헤집지 말고. 좋습니다. 불 약불, 아니 불 끌게요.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치즈를 넣기, 넣고 싶지는 않아. 치즈 넣으면 극혐 될 것 같아. 다 먹을 건가요? 이걸 어떻게 다 먹어요? 만두부터. 아, 만두가 제일 궁금했어. 음, 이건 떡볶이 국물 소스에 들어가니까 쌀충 김정은 블랙. 음, 치즈 없는 게 훨씬 맛있어. 이 아린님 반갑습니다. 그러면 소세지. 아, 옛날 분식집에선 뭐 시켜 먹었을 때 뭐 다 넣고 싶잖아. 떡볶이 국물에다. 야, 야무진님! 아, 우리 야무지기님 감사합니다. 백 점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야무진님 소중한 별풍선 백 점 또 푸 맛있게 먹으라고 감사합니다. 음료수 데미소다예요. 이번에 또 이제 그 위장에 약간 안식을 어, 취하기 위해서 삶은 달걀.
요거 뜨거운 삶은 단계 한 입 컷 가야 진정한 뜨거운 음식의 그 용자인데, 그지? 이거 근데 진짜 힘들어. 그러나 나는 한다라는 거. 나는 누구냐? 푸우다. 국물 듬뿍 찍어서 용자 갑니다. 레벨 사짜리, 그렇지. 아, 노른자는 안 뜨겁는데 흰자가 뜨겁네. 맛있다. <laughs> 방송 힘들게 하네. 방송 편하게 하면 되나요? 힘들게 해야죠. 비제이가 좀 힘들어야 여러분들이 재밌는 거요. 그 정도 책임감 없이 비제이 어떻게 합니까? 음, 김밥용 단무지예요. <laughs> 사장님 괜찮습니다, 동대님. 음, 맛있다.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오징어 튀김이 들어갔으면 더 고칼로리가 되지 않았을까. 여러분들은 손도 못 대는 고칼로리. 음. 아니, 라면 사리는 싫어해. 라면 사리는, 저는 라면 사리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요거는 순대. 매콤해요. 절대 맵지 않아. 아, 뜨거워. 와, 순대 되게 맛있다. 와, 야, 순대 떡볶이 국물에 대박인데, 이거? 순대가 제일 맛있어. 아, 어우, 맛있다. 딱 가정식 맛이에요. 이번에는 부산 어묵. 소시지 아니에요, 어묵이에요. 음, 멋쟁이님 반갑습니다. 음, 아, 오뎅 맛있다. 아, 직접 만든 겁니다, 지금. 떡은, 떡은 떡국떡. 음, 떡국떡 썼어요. 음, 아, 떡국떡 좋아하거든요. 소세지? 소세지 또 요청이 많네. 우리 학생들이 많아서 그런가? 한번 잡아드릴게. 음, 소세지 아해. 야, 프랑크 소세지 아, 입 벌려. 아. 진짜 아 하는 사람들 있다.
말만 아 하는 게 아니라 모니터나 이 뭐야 태블릿에 진짜 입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진짜 있어. 특히 여자들 공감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요번에 만두. 만두 아 두 점. 아. 자, 떡볶이 국물 뚝뚝 떨어진다 여러분. 아. <laughs> 진짜 캠에다 입 댄다니까. 아. <laughs> 아 맛있다. 이 다 나왔냐고요? 음, 이 다 나왔습니다. 아니야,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의상이 이렇게 색깔이 맞았네. 어, 맵다, 뒤로 갈수록. 아휴, 뭐, 순대가, 순대가 히트야. 살 안 쪄요, 그렇게 먹으면. 내가 여러분들 대신 살쪄줘야지. 아유, 운영자님 별별 랭킹 일 위 등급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운영자님 고맙습니다. 어, 추천 많이 받는 방송 일 등이래요, 제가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별풍 많이 받는 방송 일 등은 언제 해보는 거야? 한 번도 안 해봐. 그거 일 등 한 날 물구나무 서갖고 브레이크 댄스 추겠습니다. 음, 공주님 몰라요. 일이 있으신 건가 보죠? 못 오시면? 아니요, 거친 시청자가 많은 방송은 못해요. 왜냐면 우리 방은 거칠면 강퇴 블랙이거든요. 아, 응? 응, 김밥 단무지. 랭킹 오십 위 안에 들어야 된다 생각하는데 오십 위 안에 한 사십사 위까지 한번 찍어봤어요. 의미 없더라고. <laughs> 버스님 감사합니다. 랭킹은 이백 등 이상만 안 떨어지면 돼도 요즘 좀 약간 불안하더라나. 방송 초심 찾고 해야지. 요즘 열심히 하잖아요. 버스님 감사합니다. 음, 아, 우리 예진아씨님. 아우, 예진아씨님 오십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시청명 한 삼, 사천 명 들어올 때 사십사 회 한번 찍어봤는데 삼천팔백 명 들어왔을 땐가? 그때가 랍스타 했을 때. 일주일 만에 떨어졌어. 음, 맛있다. 소세지? 알겠어. 얼큰해요. 아, 예진아 씨님. 아, 또다시 오십 개. 아, 예진아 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구워서 넣은 거야. 구워서 안에 넣은 거야. 예, 아씨님 감사합니다. 양념장은 먹고 알려드릴게요. 옆에 좀 기르세요. 왜요? 소스 들어간 거 간단해요. 그냥 고추장 소스 넣었어요. 이따 알려드릴게요. 먹고. 계란은 아까 한 입 컷 했잖아. 요거는 반입 컷 할게요. 요거 이 떡볶이 국물에다가, 왜냐면 노른자를 여러분 이렇게 묻혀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알잖아 또. 원래 이 떡볶이 그 안에 들어있는 계란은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먹는 거야. 음. 음, 아니, 육수를 잘 쓰시면 돼요. 육수를. 밖에서 먹는 떡볶이 맛을 내려 그러면 식품 첨가제를 많이 넣어야죠. 집에서 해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근데 떡볶이는 진짜로. 약간 즉석 떡볶이 맛? 그런 맛도 있어갖고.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진님. 오븐이나 직화 냄비 없으면 그냥 쪄서 버터소스? 그게 무슨 말이야? 살 무지하게 찌죠. 나무 잘 자라죠? 지금 옆에서 뿌리 났어.
매크로 철자 틀렸다고, 맞춤법 틀렸다고 나한테. 백 킬로그램 넘으세요? 십일 년 됐어, 십일 년. 백 킬로그램 넘은 지. 랍스타 집에서 해먹기 어려운 게 아니라 하긴 쉬워. 그냥 맥주 넣고 물 넣고 찌면 돼. 먹는 게 짜증나는 거예요. 먹는 게. 때려야 되고 부셔야 되고 뜯어야 되고 여기 사방팔방 튀고. 작은 랍스타는 상관없어요. 근데 랍스타 큰 거 있지? 한 팔 킬로그램, 아니 팔 킬로그램 한다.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거. 그런 거는 힘들어. 먹는 게 그렇게 좋아요. 네, 좋아요. 먹는 거 싫어하는 사람 있어요? 아, 순대 맛있다. 순대를 다음부터는 이런 거 할 때는 순대를 많이 넣어야겠는데. 레몬짱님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 은교야 어서 와라. 음료수 한번 먹어달라고. 아, 아, 어휴, 어우, 맛있네. 솔직히 어묵은 여러분 떡볶이 어묵은 음, 그 얇은 부산 어묵이 훨씬 맛있네요. 뭔가 안 어울립니다. 그냥 칼칼한 그 고춧가루 소스 만들 때. 레몬님 세 개 감사합니다. 한점 맛있었는데 콩나물 넣고. 음. 미키광수 닮았다는 얘기 처음 듣네 살다가. <laughs> 식비 오져요? 안 오져요? 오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십 점 만점에 칠 점. 순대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먹방 비제이님 감사합니다. 부동동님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근데 배가 부른데 계속 들어가네. 부동동님 팽가에 고맙습니다.
음, 삼진어묵. 뭐가 제일 맛없어요? 어묵이요. 아, 안 매워요. 청양고춧가루를 안 넣어서 맵진 않아요. 음. 아, 맛있네. 가끔은 뭐 이렇게 미친 칼로리로 그냥 어? 먹을 뻥 뭐 먹어도 괜찮네요. 아, 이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